사탄의 주제가 뭔지 아세요? 아니, 사탄의 주제가 뭔지는 아셔야 될 거 아니에요. 사탄의 주제는 예수예요, 예수. 사탄의 주제가. 교회 댕겨도 예수 믿지 마. 이게 사탄의 주제예요. 기도 많이 해도 예수 믿지 마. 이게 사탄의 주제예요. 권사, 장로, 목사 해도 예수 믿지 마. 하물며 선교사 해도 예수 믿지 마. 하물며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 믿지 마라. 이게 사탄의 주제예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합니까? 우리가 뭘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합니까? 우리가 뭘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합니까? 도대체 우리가 뭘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도대체? 도대체가 뭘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냐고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낸 그 아들 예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는 게 일입니다. 믿는 게 일. 믿는 게 일이라는 말은, 야, 너희들 일하면서 예수는 안 믿는구나. 야, 하나님 일하면서 정말 예수는 안 믿는구나. 야, 교회 열심히 다니면서 예수는 안 믿는구나. 야, 기도 많이 하면서 예수는 안 믿는구나. 아, 예수 믿는다 하면서 실제는 예수 안 믿는구나. 그 말씀입니다. 우리 일생의 주제가 뭐죠? 우리 일생의 주제가 뭐예요? 우리 일생의 주제는 예수예요. 오직 예수가, 나의 인생의 주제가 오직 예수 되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일이라니까요.
아멘.
우리는 우리 일생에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고야 말아요.
아멘.
오직 예수. 우리 일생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야 만다니까요. 오직 예수. <clears throat> 로마서 11장 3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순종하는 데 가둬두셨다. 아니, 말이 돼요. 하나님이 순종하는데 우리를 가두어 두셔야지. 우리를 불순종하는데 가두어 두셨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세상적 관념으로, 인간적 관념으로, 우리 일반 상식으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순종하는데 가두어 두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순종하는데 가두어 두셨기 때문에 우리는 사망의 몸이라는 거죠. 우리는 사망의 몸이에요. 우리는 죄의 몸이에요. 죄의 몸. 우리는 저주의 몸이에요. 이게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무엇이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이 무엇이냐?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는 율법의 저주, 죄의 저주, 사망의 저주 안에 완전히 갇혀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이해하셔야 되는데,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 말씀을 이제는 내 욕망을 내려놓고, 이제는 내 영광의 욕구를 내려놓고,